1학년 교실에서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.
선생님 지금 몇 시예요? 몇 시에 밥 먹으러 가요? 몇 분이나 더 기다려야 돼요? 오늘 며칠이에요?
물론 담임 선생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십니다. 하지만 매번 이렇게 묻는 아이가 불편하겠죠. 1, 2학년이 새 교과서로 공부하게 된 거 아시죠? 1학년 시계 달력도 바뀐 교육과정에 맞춰서 개정판으로 새롭게 출간하게 되었어요. 시계와 달력을 읽는 것은 능숙해야 해요. 오개념이 생기면 다시 바로 잡는 데는 훨씬 더 오래 걸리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학교 교육과정상으로 거의 3학년이 다 되어가는 시기에 드디어 시계를 완벽하게 읽을 수 있다. 그러면 그때까지 시계를 잘 읽지 못해서 생기는 그 불편함은 누구 거예요? 우리 아이들이 가장 불편하겠죠. 자, 시계 달력을 따로 공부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요, 기존의 수세기와는 다르기 때문이에요. 시계바늘이 가리키는 숫자가 분명히 1이잖아요. 그런데 그것을 5분으로 읽어야 한다 라고 배울 때 그 혼란스러움 충분히 공감되시죠? 시계는 읽는 법이 까다로운 도구거든요. 체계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이드가 될 만한 책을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. 이번 개정판은 새 교육과정을 충실하게 반영해서 시계와 달력을 능숙하게 보고 활용할 수 있도록 개념학습을 충실히 담았고요. 따로 별책으로 만든 이 워크북을 통해서 아이들 스스로 하는 연습량을 충분히 확보해뒀고요. 썼다 지웠다 시계 달력판을 넣어두었어요. 충분히 반복해서 시계 달력을 그려보는 경험, 이 경험이 충분하면 우리 아이들이 시계 달력에 훨씬 더 자신감이 붙을 거예요. 딱 20일 정도면 충분합니다. 곧바로 한번 시작해보세요.